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인종차별 시위단체 중공 자금 받았다, 중국 유학생들 폭동 가담, 명품 약탈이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미 전역에서 수개월째 이어지고 있는 인종차별 반대 시위를 주도한 단체가 중국 정부의 재정 지원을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미국 보수 성향 싱크탱크 헤리티지 재단의 마이크 곤잘레스 선임연구원은 십오일 재단 홈페이지에 올린 글을 통해 흑인 생명도 중요하다의 운동 창시자가 이끄는 단체가 중국 공산당 우호단체로부터 재정 지원을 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비엘엠는 인종차별 항의 시위대의 구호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비엘엠은 마르크스주의 조직이라고 비난한 바 있습니다. 곤잘레스 연구원은 이천십삼 년 비엘엠 운동을 시작한 인물 중 한 명인 알리시아 가자가 이끄는 단체 블랙퓨처스랩 홈페이지에 블랙퓨처스랩은 중국 개진보협회가 재정적으로 후원하는 프로젝트라는 안내가 나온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기부 배너를 누르면 CPA 홈페이지로 연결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에서 설립된 씨피에이는 샌프란시스코의 저소득 노동자 계급의 중국계 이민자들을 교육 및 조직해 더 나은 생활을 도모한다고 설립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곤잘레스 연구원은 씨피에이가 오랫동안 중국 공산당을 지지해온 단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CPA 보스턴 지부가 뉴욕 주재 중국 총영사관과 함께 중국인들에게 여권 갱신 업무를 제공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 최근 중국 관영 언론으로부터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인종차별 반대 시위에 참가해 찬사를 받았다고 강조했습니다. 곤잘레스 연구원은 그러면서 중국은 올해 미 전역에서 혼란을 부추기기 위해 방대한 규모의 선전단체를 동원했다면서 미국 사회의 전반적인 약화가 자신들에게 유리하다고 봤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주장은 곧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등에서 급격히 확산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 트럼프 주니어가 트위터에 그의 글을 공유했으며 친트럼프 성향의 폭스뉴스도 특집 기사로 다뤘습니다. 파장이 커지자 뉴욕타임스는 십구일 곤잘레스 연구원이 이름이 같은 별개의 두 단체를 혼용했으며 가자가 지원을 받은 단체는 중국 정부와 연관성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씨피에이와 천구백칠십칠 년 설립된 보스턴 씨피에이는 별개의 비영리 단체로 중국계 이민자를 지원한다는 다소 추상적인 사명을 공유하는 것 외에는 어떤 연관성도 없다는 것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씨피에이는 블랙퓨처스랩에 행정 지원을 했을 뿐 중국 정부와의 연관성은 없다고 엔와이티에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곤잘레스 연구원의 주장에 대해 반중 정서를 격화시켜 비엘엠 운동을 공격하려는 것으로 명백한 인종차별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곤잘레스는 두 단체는 같은 목표를 공유하고 있으며 역사적으로 연결돼 있다는 사실은 매우 명확하다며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미국 중화권 매체들은 지난 유월 사일 한 중국 유학생의 에스엔에스를 소개했습니다. 자신을 위안흥누이라고 밝힌 중국인 유학생은 트위터에 구찌 가방 등 명품 사진들을 잔뜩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내가 시애틀에서 약탈한 구찌 가방이라고 자랑했습니다. 중국어를 읽을 줄 아는 사람들이 폭동에 가담해 약탈한 것이 자랑이냐? 연방수사국에 신고하겠다고 비난했지만 위안 홍루이는 나는 공산당을 사랑하고 조국을 사랑한다며 미국인들이 우리 중국에 많은 빚을 졌지만 갚지 못하고 있다. 겨우 가방 몇 개 훔친 것 같고 미국인들이 인색하게 구느냐고 오히려 반발했습니다. 위안 홍루이는 이어 내일 가서 또 훔칠 것이라며 체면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 중국 공산당이 나를 지원해주면 폭도들을 부추겨 미국을 제이의 홍콩으로 만들 자신도 있다. 생각만 해도 짜릿하다고 떠들었습니다. 이름이 전해지지 않은 다른 중국인 유학생도 에스엔에스에 폭동 때 약탈한 명품 사진을 올린 뒤 이번 폭동으로 우리 집이 부자집도 아닌데 루이비통이 두 개가 늘었다고 자랑했습니다. 폭동에 가담해 명품을 약탈하는 중국 유학생들의 행태는 미국 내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중화권 매체를 넘어 프랑스 공영 라디오 방송 알에프아이를 통해서도 전해졌습니다. 홍콩 봉황망 한국어판 또한 유월 오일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실제 산타모니카 폭동 현장에서 경찰에 붙잡혔다고 주장한 한 중국인 유학생은 공산당을 대신해 분풀이를 했을 뿐인데 추방이라니, 공산당을 지지하는 게 어때서? 지금 길거리에서 버버리 옷을 입고 폭동을 벌이는 사람은 전부 우리 편이라는 글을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미국에 거주하는 반공 중국인들을 통해 폭로된 웨이신 채팅방 캡처 사진을 보면 현장에서 누가 중국어를 썼어. 뒤에서 조용히 돕고 끝나면 그냥 도망가기로 했잖아. 그러게 그렇게 큰 소리를 지르다니 지금 미국에서 동영상이 급속히 퍼지고 있어. 대사관의 장 무관도 현장에 있었는데 다들 조직 규율을 지켜야지 등의 대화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처럼 중국 유학생들이 조지 플로이드 관련 폭동에 가담하고 중국 대사관 관계자들까지 개입했다는 내용은 반공 중화권 매체와 일부 서방 언론만 전하고 있습니다. 미국 메이저 언론과 유럽, 아시아 주요 언론은 이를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